진짜 미안하다고. 이제 놔줄 테니까 제발 가라고. 어? 내가 그냥 내가 외로움에, 어? 그냥 내가 진짜 찔러 봐서 미안한데 제발 좀 이제 고이 보내줄게. 가. 내가 널 싫어해서 보내는 게 아니라 사랑하니까 보내는 거라고. 나의 사랑. 새 운동화. 자, 이걸 원래 오늘 이렇게 소개하려고 빌드업, 운동화 빌드업 다 짜고. 이 신발 작년에 봤지?
어.
다시 한번. 이 신발은 언제 신발이다?
작년?
작년에 본 신발.
가만히 있어.
아니야, 근데 왜 자꾸 그거 해?
어?
한 번만 하면 되지.
아, 됐어.
아빠.
이게 바로 새. 하고 해가지고 어제 다 찍었거든요. 근데 그 찍은 카메라의 메모리 카드가 요게 뻑이 나버렸습니다. 리콜 대상이라고 하네요. 요거. 아, 고독하구나. 다음 주에 광고 촬영이 있는데 그 전에 이걸 알아서 그게 어딥니까? 그렇게 좋게 좋게. 제가 이 high top은 지금 3종 남겨놓고 있는데 이걸 남겨놓은 이유는 말 그대로 이제 실용적인 천둥이 친다. 레드윙 1907, 이거는 야외에서 이제 댄일할 때 제가 입고 있는 티셔츠하고 후드 깐 게 날라갔긴 했지만 그래도 릴렉서블 키트에서 또 신제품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선물로 주더라고요. 잘 입겠습니다. 나이키 ACG 테라 아크틱, 이거는 아웃도어 용도로 남겨놨습니다. 디올 부츠 07년도 요거는 추억용으로. 네? 결제 제가 갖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대중적일까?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냥 다양한 브랜드에서 너무 이렇게 쏠리지 않고 좀 하나씩 이렇게 요즘에는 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예전에 막 나이키 많이 이렇게 로셰 코르테즈 제가 진짜 많이 신었고 제일 좋아하는 운동화인데 한 6년 동안 진짜 막 신어가지고 이렇게 낡고 막 때묻고 밑창 다 닳고, 사실 세 개 하나 더 있습니다. 비유를 들자면 우리가 연애로 치면은 아주 오랫동안 연애를 하면서 그 익숙함과 편안함 이런 것들에서 오는 좋아하는 감정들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이 코르테즈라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 만난 거죠. 물론 여기서 우리가 밥 먹고 술 마시고 영화 보고 으쌰으쌰 손잡고 으아 막 이렇게 하다가 그 과정들 그걸 겪으면은 이렇게 편안해지고 익숙해질 수 있는데 그 과정들을 사실 또 하려니. 본론으로 돌아와서 아직까지 국내에 잘 알려지지 않은 리뷰가 거의 없는, 그리고 여러분들께 그러한 운동화를 소개시켜드리는 게 저의 책무이자 의무이자 사명감이라는 생각으로 바로 이 운동화를 구입했었습니다. 그리고 양념까지 다 쳐놨죠. 있던 거다. 그 다음에 이거 온두라스 편집샵 중고 막 이런 것들 다 해놨는데 사실 문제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제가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알아버렸는데 이건 마치 이거 왜 박스가 이거는 뭔가 좀 허접하지? ICT 라인이라서 그런가?
사람들 나를 어렵게 만드는 얘기들
아, 느낌 쎄한데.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제가 홈페이지하고 인터넷상에서 서칭해 본 결과 비즈빔 크리스토 가품은 맨 위에 이 스트랩이 여기 세로 스트랩 밑으로 들어간대요. 예, 요렇게 <laughs> 요렇게 요렇게 제가 갖고 있는 것은 밑으로 들어가네요. 그렇다는 것은 이게
너를 잊겠다는 거짓말을 두고 돌아오긴 했지만 언제 오더라도 너만을 기다리고
사람들이 다 봤잖아. 어? 내가 무슨 해태 동태 눈발 사람들이 다 보고 있잖아. 내가 니한테
다시 처음으로 모든 걸 되돌리고
진짜 난 진심이었다고 믿었다고. 내 마음을 니캉니캉 성수동 돈가스 먹고 청담동 가가지고 으쌰으쌰하고.
이제는 어디로 나는 어디로 아직 너의 그 고백들을
아니 사람 마음 가지고 장난치는 거 아니잖아. 난 니한테 진심이었다고 믿었다고.
너를 닮아 주었던 장미꽃도 한 사람을 위함이란
가슴이 찢어진다 진짜.
거짓말을 두고 돌아오긴 했지만.